9월 30일 순종. 신명기 30장 9절 10절 말씀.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오늘 신명기 30장은 순종의 절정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모든 호흡에서 가장 먼저이고 가장 우선이며 절대 놓치지 않아야 할 순종은 그 무엇보다 돌이킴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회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30장 1절을 보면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표징이 날마다의 시간과 호흡을 통해 선언되어야 하고 드러나야 하고 보여져야 하며 반드시 내 앞에 있는 그 한 사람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 증거가 되어야 할 그 시간이 오늘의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서 내 생각대로, 내 만족대로, 내 감정대로 선택한 그 선택에 집중하여 하나님을 외면하고 소홀히 하고 무시하여 호흡했던 그 모든 시간에서 돌이키는 것이 그 어떠한 것보다 우선해서 순종해야 되는 진정한 순종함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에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그 호흡에서 벗어나 있는 모든 호흡이 죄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돌이키는 순종은 회개뿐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라고 약속하신다고 하시는 그 말씀이 오늘 신명기 30장에서 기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진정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원하시는 단 한 가지는 하나님과의 시간을, 하나님의 인격을 알고 그 하나님의 인격과 인격으로서 가장 깊은 신뢰가 달라지지 않는 가장 깊은 그 사랑을 맺기를 원하시는 것이 단 한 가지의 소망이십니다. 그러나 오늘의 호흡을 놓고 가장 깊은 신뢰가 매번 무너지게 되고 매번 달라지게 되는 그 사랑의 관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시간을 보내야 되는 그 한 사람의 시간에 빛도 생명도 진리도 복도 없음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이 약속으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호흡에는 어두움과 혼돈과 혼란과 무질서와 가치 없음과 더러움과 괴로움만 있게 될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드러내야 할 오늘의 표징에 무엇이 드러나야 할지를 말씀하시면서 가르치고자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분명한 돌이킴으로 분명한 회개함이 진짜 순종으로 보여지지 못한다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진심이 진짜 사랑임을 절대로 알 수도 없으며, 사랑으로 찾아오셔서 진실되고 거짓없는 진심으로 그 사랑을 고백하신 그 마음에 더 깊은, 더 진실된 그 사랑에 대해서도 가치 없음으로 인하여 사랑의 관계를 만들어낼 수 없음을 말씀하시는 본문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단순히 조건에만 맞춰서, 그 현실에만 맞춰서 나에게 무엇을 해주면 사랑하는 정도에서 사랑하는 것으로 사랑하기를 원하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사실 그런 사랑만큼 치사한 사랑이 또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은 그 어떠함에도 진심을 다해서 진실함으로 사랑하는 그 마음을 오늘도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그 사랑의 순종의 가치를 그 누구보다 잘 아시기 때문에 순종의 본이 되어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순종의 호흡이 진정 오늘 우리의 호흡에서도 가능할 수 있는 그 이유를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내 하나님께 돌아오면입니다. 그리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하나님 여호와를 그 사랑하는 것에 거짓이 없을 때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장 깊고 높고 넓고 큰 성품은 그렇기 때문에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으로 나에게 사랑으로 만나주신 하나님과 더 깊은 신뢰와 더 진실된 사랑으로 만나고 관계하지 않으면 순종은 오늘 내 호흡에서 절대로 드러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라고 말씀하시며 사랑함조차도 나는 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성령으로 말미암아로만 가능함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더 깊은 신뢰와 더 진실된 사랑의 시간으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한 그 사랑함에 거짓이 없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먼저는 말씀을 기억하는 것이고 그 다음은 성령을 의지하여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청종하여 하나님의 깊고 높고 넓고 큰 사랑의 진실함을 날마다 깨달아가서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함이 수단이 아니고 거짓이 없는 순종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하나님과의 거짓 없는 그 사랑의 시간을 통해서 내가 오늘 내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내 앞에 두었나니 라고 약속하시며 너와 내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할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이날 이 하루 다시 한번 돌이킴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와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은 신뢰와 더 진실된 사랑함으로 순종하여 약속하신 생명과 복의 시간으로만 담아서 내 가정과 내 교회와 이 땅에 하나님의 복으로 반드시 채워가야 하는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 분명한 그리스도인의 표징이 보여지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자녀로 호흡하는 이날의 모든 특권과 자랑과 책임을 더 깊이, 더 분명히 알아 기억하고 청종하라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시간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전심을 다해 진실하심으로 사랑하여 오늘 나와 함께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가시며 더 깊은 신뢰와 더 진실된 사랑을 원하시는 하나님과의 그 시간임을 깨달아서 돌이켜 회개할 수 있는 순종이 이날에 있게 하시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함으로 생명과 복의 시간이 오늘 나의 시간임을 증거하고 표징으로 보여줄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모든 호흡을 할 수 있는 힘이 내게는 하나도 없음을 아시오니 나를 오직 주의 사랑의 강권하심으로 붙잡으셔서 오늘도 주의 사랑 안에만 거하며 순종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하신대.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하신대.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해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길 기다리신대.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하신대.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하신대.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해서 지금 눈앞에 어둠 속에 그저 두지 않.